첫눈 내린 북한산 설경인데요. 오늘 꼼세TV는 겨울에만 만날 수 있는 북한산 북극곰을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함께 둘러보실래요? 눈과 햇빛이 어울려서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있네요. 여기가 백운대입니다. 백운대. 약간 오른쪽으로 앵글을 돌리면 이 바위가 사모바위고요. 사모바위를 따라서 오른쪽으로 앵글을 돌리면 비봉입니다. 아름답네요. 비봉을 바라보면서 작은 능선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면 겨울철에만 나타나는 북한산 북극곰을 만날 수 있습니다. 한번 둘러보실까요? 형상이 꼭 북극곰 같지 않나요? 겨울철 눈이 많이 왔을 때 북한산 북극곰은 자기의 본 모습을 보여줍니다. 오늘 꼼세TV에서 소개한 북한산 북극곰 어떠셨나요? 설산을 오르는 산꾼들만이 만날 수 있는 이 북극곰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특별히 영상으로 소개해 드립니다.